뭔 소리야 이거? 버그 존만 게임. 라피뚜 유캐브 아니고 엠락 아 오케이. 장전 한번 하고. 이게 안 맞네. PMC가 있긴 하겠죠? 오, 야, 후야. 호야. 내 대가리는 에어프레임. 왜 이래? 야! 야! 어! 도망가! 어, 시체도 안 먹어져.
오. 잠깐만. 탈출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씨.
Страшно тебе, сука! Да ты чё там пиздишь?
이게 네, 유캐브가 이제 user scav라고 이제 유저가 scav를 조종하는 거예요.
О, кепка ебаная! Ебашь этого кипарика! И хуесоса!
유캐브니? 유캐브네. 어? 뭔가 이상하더라. 파란쪽 나갔고 총알 없고 이제 one tap밖에 없어요. 유캐브. 와, 금세 여기 거 파밍했네요. 이 사람들, 제가 아니네요. 아스발이네.
Пиздюк! А вот тут мой корефан точно бывал. Сдохни, тварь! Вон, вон, вон!
아, 이거 지금 팔이 나와가지고 싱글 샷으로 해야겠다.
Вон он, вон он, блядь! Ебашь его! Вон он, вон он, блядь! Вон он, сука! Башка болит, бухать надо меньше.
Вали хуесоса!
얘도 육해부였고 얘도 육해부고.
Ага. Да вот, вот!
뭐야? 꽤 재밌는데? 네, 제가 열게요.
지금 뭐 없는데? 아, 나 바이킹 쪽만 한번 확인하고 올게요. 바이킹을 확인해야 끝나.
키바 열었고.
오케이.
르사스다. 르사스는 챙겨야지. 내가 쓰기 때
오, 르사스 보니까 요즘 싸졌던데.
1300달러 아니에요 원래?
아, 지금
Scav.
잠깐만. 아, 씨발 킬라다. 내꺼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킬러야? 오케이.
도와줄 필요 없겠지?
올리 근처인데? 소리가?
아! 죽었어 이 씨부레.
죽은 거 아니야?
죽었어?
아이, 이거 핑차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옆에 숨었는데 총 맞았어.
어디 있어요?
킬라 지금 그 사람 많은 데 있잖아요.
아,
저 바이킹 건너편 방. 이거 수류탄에 죽었으면 좋겠다 킬라. 수류탄 던지고 죽었거든요.
확인은
아, 개빡치네. 제발 제발 킬라 죽었다.
클맥님 어디?
왔어요.
바이킹?
바이킹 건너편.
아, 짜증나. 킬라 왜 거기 있냐 근데. 킬라 거기.
조심해요.
아,
이고니 킬러 같은데.
이고닉 맞아요.
아, 킬러 다운.
어?
죽어 있었어요?
네.
자고 있었나 보네?
Yes!
<laughs> 미션 깼음 그러면?
Yes! 아니, 미션 아직 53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아, 52마리.
이고니 킬러네요.
저 어디로
어디 있어요?
아, 안 올랐는데?
갈까요?
아, 오른 건가? 올랐다. 오른 거지 이거.
내가 잡은 건가 그러면?
님이 뭐 던졌어요?
뭔 소리야?
뭐야?
확인해보자.
나 아니고.
조심해요.
안 오른 거. 안 오른 거.
뭐야, 지들끼리 싸우나?
한 장 빼서 끼고.
저 올리 빠져나왔는데 어디로 가면 될까요?
아, 킬 로그 안 뜨면 인정 안 돼?
우측 뛰면서.
아, 씨. 나 죽고 킬라 수류탄 맞았나 보다. 아 짜증나.
앞에 내 1층에 사람 셋!
어디?
올리 앞에.
볼리압?
올리 바로 앞.
나 아딕 앞에.
이렇게 싸우고 있어요 지금?
안 싸우는데. 애들 나오는 거 째는. 나 틈 사이에 있음.
테소 쪽으로, 테소 그 가운데 길 쪽으로 들어갔어요.
상자 틈 사이.
셋.
내 뒤에 발소리 끄는
네, 저 브루탈. 진동제 한번 바르고. 택수 쪽이라 했죠?
네, 테소에 있어요.
발소리 난다.
에스컬레이터 바로 밑에.
우리 팀이 아직 안에 있는 거.
좌측에서 발소리가 나는데?
지금 안 보여요?
아딕 안에 없음 우리 팀.
그럼 어디 있어요?
나 아딕 밖에 있어. 키바 앞쪽에.
2층 올라갑니다.
어디서 발소리가 나는.
키바 밖에 있다고요?
응, 키바 쪽 복도에 있어. 상자 사이에 있어.
저 2층.
발소리 계속 나. 나무 소리.
제 소리일 수도. 저 2층에 있어요. 뭔 소리야?
나. Scav 잡는 소리 같은데?
나 본 거 같은데?
라스.
하나 컷.
아, 나 죽었어. 라스.
라스?
뭐야, 뭔 총이야.
M1A 같은데? 안녕 친구들, 여긴 2층이야. 소리를 안 내고 있으면 얘네가 2층인지 1층인지 모르고. 하나 더 따면 내려가죠.
한 발 건넜어, 헤드만.
DMRU였어요.
저 1층이요.
하나 더 컷.
저 벤네한테 붙어볼게요. 라스트 하나 남았나?
발소리.
저예요?
점프.
점프 아니에요?
아, 아딕에 있다.
이 기둥에 있는 것 같은데?
발소리가 근데 양각이냐 왜?
나 지금 멈췄어.
어디 있어? 아딕?
아직 아니고 테소 앞에.
오케이. 술탄 튕겨나왔다.
클맥님 1층?
네. 뭐지?
저 테소 앞에서 아딕 쪽으로 진입 중.
아, 이거 탱크. 뭐야 이거 어디 소리야 이거?
아딕이다. 아딕 앞에 있다.
그쵸? 발견. 하나 컷.
얘인가? 한 명 파밍하고 있는데?
일단 저 아니에요.
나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 아, 하나 더 있네. 아, 그래? 총 안 쐈는데.
하나 더 컷.
아, 걔가 마지막인가 보다. 다 잡았나 봐요.
확인.
아, 나 죽었네.
제가 맨지수님을 쏘진 않죠.
그니까, 아, 나 아깝다.
나는 안을 클리어하고 있던 건데. 한창 떨어진 거 알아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주울 수가 없어.
응.
내가 한 명 죽였어요.
하게.
둘 잡은 거니까 다 죽은 것 같아요.
지금 내자 맞고
<laughs> 내 템을 붙여줘. 아.
이제 탱크방까지만 확인하면 돼요. 아, endurance가 만렙이 아니라서 힘들다 이거. 술탄 없니? 아, 술탄 어디다가 박았어.
내 몸속에 수류탄 6개.
야, 얘 술탄 다 채웠다. Scav인가 보네. 자꾸 여기 발소리가 하나 났어. 왜 가방 안 보이냐고요? 가방을 제가 떨고 갔거든요. 어, 깜짝이야.
Scav?
아, Scav. 자, 이게 우리 팀. 묻어줄 게 참 많아. 맨지수님 것도 묻어줘야 되고.
너무 아깝다. 나는 오고 있는 건 줄 알고 바로 앞에서 소리 나가지고. 그래서 한 명이 딱 보였는데 걔가 아직 앞에서 있길래 조금 있다가 움직였는데 파밍하고 있는 거야.
와,
그래서 파밍하네?
시체.
이러면서 하나만 남은 줄 알았어. 몇 개 있어요?
시체요? 여기만 내구.
<laughs> 다른 애들이랑도 싸웠었나 보네.
Wow, shit.
나 둘 잡았는데.
뭐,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맨지수님인가? 아닌데. 어?
내 거 그 뒤쪽에 있을걸요?
뭐야, 그러면은 이거네?
그거 말고.
와, 뭐야 이거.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왜요? 뭔지?
응, 그게 나야.